자세를 바르게 하고 마음숨을 따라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좋은 공기가 몸속으로 들어와요. 숨을 내쉴 때 몸속에 있던 나쁜 공기가 몸 밖으로 나가요. 양손을 포개어 입을 막고 코로만 숨을 들이마셔요. 양손을 떼고 하 소리를 내면서 입으로 숨을 내쉬어요. 다시 한번 양손을 포개어 입을 막고 코로만 숨을 들이마셔요. 양손을 떼고 하 소리를 내면서 입으로 숨을 내쉬어요. 이번에는 마음의 힘을 기르는 마음숨을 쉬어볼 거예요. 집중해서 잘 들으며 숨을 쉬어보세요. 입을 막고 숨을 들이마셔요. 마음숨이 차례차례 들어와요. 양손을 떼고 숨을 내쉬어요. 삐뚤삐뚤한 마음이 사라져요. 숨을 들이마시며 반듯한 질서의 힘이 차곡차곡 쌓여요. 입으로 내쉬며 어지럽던 마음이 밖으로 밀려나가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입을 막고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숨이 차례차례 들어와요. 입으로 숨을 내쉬며 삐뚤삐뚤한 마음이 사라져요. 숨을 들이마시며 반듯한 질서의 힘이 차곡차곡 쌓여요. 입으로 숨을 내쉬며 어지럽던 마음이 밖으로 밀려나가요.